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마스터밴 캠핑카입니다. 제 판매 가격은 3,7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9년 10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5,000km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에 지금 캠핑카로 구조 변경되어 있습니다. 여기 옆에 보시면은 운전석 뒤쪽으로 창문 이렇게 뚫어놨고요. 그 다음에 외부 충전기에 이렇게 한전 충전기 들어가 있습니다. 양문 개방형이고요. 자, 2층에다가 이렇게 침실도 꾸며놨고요. 주행거리는 15,000km 주행했습니다. 핸들 상태에 대시보드 쭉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차량 지금 3인승입니다. 3인승 캠핑카. 보시면 수전이 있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전자레인지도 있고 침실도 있고, 네, 자, 이렇게 탁자, 이렇게 식탁하고 탁자가 있습니다. 탁자도 있고요. 옵션은 제가 이따 따로 설명을 또 드리겠습니다. 천장에 보시면 매립형 에어컨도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의자하고 식탁 있고 샤워장 있고요. 그다음에 침상, 수전, 싱크대, 자, 이렇게 사용할 수 있고, 노래방 기기도 있습니다. 노래방 기기 있고 무시동 히터 있고 에어컨 있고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천장에 매립형 에어컨, 태양광 있고요. 요거는 인산철 700A짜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배터리가 워낙 대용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태양광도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뭐 전국 일주하는데도 아무 손색이 없습니다. 이렇게 어닝 설치되어 있고 사이드 발판 있고요. 또 뒤에 견인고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텐트도 이렇게 칠 수 있게끔, 밖에서 야외에서 텐트 칠 수 있게끔 텐트, 예비 텐트도 있고요. 이 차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9년 10월달 최초 등록일 주행거리 15,000km 주행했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뒤에 트렁크 단순 교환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 누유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이상 없는 차량입니다. 마스터밴 캠핑카 옵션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은 이 차는 around view 들어가 있고, 차에 일단 냉장고, 전자레인지 있고요. 그다음에 물통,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 대용량 배터리 700A 인산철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 있고요. 그 다음에 무시동 히터 매립되어 있고, 샤워실, 노래방 기계, 앰프, 마이크, TV 있고, 천장에 에어컨 매립되어 있고, 어닝 있고요. 이렇게 옵션이 지금 캠핑카로서는 상당히 옵션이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마스터밴 캠핑카입니다. 이 차 판매 가격은 3,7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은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